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여기는 전남 영암군 덕진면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앞에 있는 토지입니다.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조금 도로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도로입니다. 아, 토지입니다. 면적은 천삼백팔십육 제곱, 구면적으로는 사백십구 평입니다. 지목은 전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매매 가격은 자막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전면에 보면은 이렇게 풀이 자란 곳 있잖아요. 그 부분입니다. 아, 남향으로 쭉 뻗어 있고, 어, 마을하고 좀 떨어져 있는, 그리고 농로를 접하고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누가 봐도 딱 위치가 월출산도 보이고, 그리고 주변에 그 월출산 온천 호텔도 보여요. 지금 보시면은 월출산 온천이거든요. 그러니까 읍내랑 가깝다는 뜻이고, 그리고 마을하고는 좀 떨어져 있는 조용한 그런 곳입니다. 어, 주말 농장으로도 좋고요. 아니면은 묘자리도 좋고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그런 땅입니다. 매매 가격도 적당하고요. 지금 보는 이 땅입니다. 여기가 초입 부분이고 뒤쪽으로 쭉 길게 돼 있습니다. 뭐 농사를 하더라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 뭐 주말 농장도 면적이 충분하니까 농막 설치 가능하고 주변에 어, 전기 들어오는 전봇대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유리하고요. 그리고 전망이 아주 좋고, 그리고 월출산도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다양하게 어, 유리한 면이 상당히 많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렴하게 주말 농장 농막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는 전남 영암군 덕진면이고요. 면적은 천삼백팔십육 제곱, 구면적으로는 사백십구 평입니다. 지목은 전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어, 마을하고 좀 떨어졌고, 그리고 영암 읍내랑 가까운 그런 곳입니다. 도로보다 지대도 살짝 높아서 전망도 막힘이 없고, 음, 매매 가격도 착한 그런 곳입니다. 어, 주변에 어, 마을, 마을이 가깝게 있지 않기 때문에 조용하게 사용하기 상당히 좋고, 사방에 다 어, 막힘이 없어요. 햇빛이 상당히 잘 드는 그런 곳입니다. 농사 짓기는 정말 좋은 곳이고, 면적도 크지 않으니까 자연스럽게 가격도 상당히 좀 착하게 느껴지잖아요. 이런 땅이 좀 옛날 면적으로 삼백 평짜리 땅 찾는 분이 많, 많거든요. 그런 분들한테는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영암 읍내랑 또 가까우니까 생활, 아, 교통, 생활 다 편리한 그런 곳입니다. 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